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십엘 레이저에서 제작한 영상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새로운 오백삼십이 나노미터 오W DPSS 레이저 레이저 모듈 housing이 변경되었으며 레이저 전원 공급 장치는 이전 이천이십삼 모델과 동일합니다. 새로운 레이저는 더 나은 방열 성능과 더 나은 안정성을 제공합니다. CW 및 변조 작업 모드를 모두 지원합니다. TEM zero spot이며 빔 품질이 매우 좋습니다. 빔 품질 테스트 데이터는 약 일 점 영육으로 거의 완벽한 빔 품질입니다. 레이저의 실제 테스트 데이터입니다. 중심 파장의 테스트 차트. 출력 전력 및 전력 안정성을 감지합니다. 빔 프로필 감지. 엠 투 테스트 데이터. 출력 전력 및 작동 전류 관계표. 레이저 헤드의 치수 도면. 레이저 전원 공급 장치의 치수 도면. 레이저를 설치합니다. 레이저 헤드와 레이저 전원 공급 장치 연결 와이어의 인터페이스에는 보호 커버가 있으며 삽입 및 설치 전에 나사를 풀어야 합니다. 레이저를 켜십시오. 레이저 출력이 생성되기 전에 레이저를 약 이십 초 동안 예열해야 합니다. 레이저 출력을 최대로 조정하십시오. 십엘 레이저로 이동하여 더 많은 레이저 제품을 찾아보세요.